네, 가족 맞습니다. 우리 사회의 발전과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기 위한 한마음으로 뭉친 알에이코리아와 아이온큐브는 가족이고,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서도 많은 부분을 양보하고 알에이코리아에 주시려는 모습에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기술임을 입증받기 위한 빅 프로젝트 중 하나인 그날을 위해 알에이코리아는 벌써부터 기후변화로 고통받고 있는 국가들을 최우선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스마트 필름 아이온큐브 PDLC를 조심스럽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
알에이코리아가 선택한 한국의 아름다운 첫 번째 이야기로 선택되었음에 감사드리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스마트 필름 PDLC 기업으로 알에이코리아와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
이렇게 밝은 미래와 우수한 제품을 만드는 아름다운 한국의 기업 아이온큐브를 소개할 수 있어서 알에이코리아 대표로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 밝은 미래를 응원하면서 알에이코리아가 함께 이끌어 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